토트넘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팔일 월요일 후스퍼 뉴스입니다. 손흥민 선수의 공백을 메워줄 공격수는 티모 베르너였습니다. 영국 매체 비비씨에 따르면 토트넘은 베르너와 임대 계약을 체결했고 기간은 이번 시즌 끝까지이며 완전 이적 옵션도 포함됐다고 덧붙였습니다. 이적 시장 전문가 파브리지오 로마노 기자에 따르면 베르너가 토트넘 행에 합의하는 데 걸린 시간은 단 이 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더불어 영국 매체 풋볼 런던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베르너가 합류하는 데 가장 큰 이유 중 하나였다고 밝혔습니다. 토트넘이 라두 드라고신을 영입할 가능성이 올라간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시간으로 오늘 로마노에 따르면 토트넘은 드라고신 영입을 두고 제노아와 긍정적인 교감을 나눴다. 이제 협상은 최종 단계로 넘어간다며 꾸준히 연결되고 있는 만큼 이번 주 내 이적을 마무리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최근 번리전에서 벤 데이비스까지 부상을 당해 토트넘은 센터백이 더욱 절실한 상황입니다. 최근 리즈 유나이티드와 임대 해지 후 토트넘으로 복귀한 제드 스펜스가 다시 임대를 떠날 전망입니다. 로마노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은 스펜스를 재임대 보낼 계획이라며 앞으로 며칠 내에 이루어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스펜스는 스타드렌에서 임대 생활을 보냈지만 여덟 경기 출전이 전부였습니다. 에릭 다이어가 과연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을 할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로마노는 다이어의 이적은 이제 뮌헨에 달려있다며 다이어는 당장 다음 주부터 뮌헨에 합류하기를 희망한다고 전했습니다. 다이어와 계약 합의까지는 이룬 뮌헨이지만 최종 결단까지는 내리지 못한 상태인데 이제 마지막 단계만 남겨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편 토트넘 팬들은 케인에게 고마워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로지 토트넘 팬들을 위한 뉴스, 후스퍼 뉴스였습니다.